가자입니다. HD 현대마린솔루션이죠. 네, 공모가 예상대로 상장이 확정됐다고 기사가 떴고요. 아직 전자공시 시스템에는 별다른 공시 내역은 아직 안 나왔고요. 16시에 나오겠죠. 16시에 나오면 다시 또 알려드릴 건데, 관련 기사를 내용을 찾아보니까는 밴드 상단 83,400원에 결정됐다고 나오고요. 네, 모집가액이 7,400억이죠. 어제 계산한 거랑 같이 한 20조 들어온다 그러면은 한 주에 한 20만원 정도, 2천만원 정도 할 거고, 10조가 청약이 들어온다 그러면 비례 한 주당 필요 금액이 한 1천만원 내외로 보여집니다. 일단 대체적으로 분위기가 기사 보도자료인가요? 조금 좋게 흐르는 듯한 느낌인데, 미중 관련 이슈도 있고 거기에 따른 조선주들이 좀 긍정적인 효과도 받은 듯 보여지고요. 일단 뭐 청약을 할 거고요. 네, 마이너스 통장은 쓰지 않고 코치 배정 수량을 목요일날 체크하고, 혹시나 예상보다 코칩이 많이 준다 그러면 코칩에다 청약을 할 거고요. 그렇지 않다 그러면 현대 마린솔루션에 청약을 할 예정입니다. 마이너스 통장은 쓰지 않을 거고 가진 돈만 할 거고요. 혹시나 욕심 좀 배정이 좀 많이 된다 마이너스 통장 쓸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금요일날 보고 생각을 해봐야겠죠. 네, 정확한 공시 내용 나오면 다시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